그래서 이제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2026년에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 경기 침체 뉴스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계획을 해야 되냐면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5살도 이해하는 경제 오이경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주식이 너무 올라갔으니까 주가가 확 내려가는 거 아닌가, 이게 두려워하는 이유 5가지를 설명을 드렸어요. 첫 번째 이유는 미국에 빚이 너무 많다, 많은 거 아니냐, 못 갚는 거 아니냐. 두 번째는 AI 버블이 터지는 거 아닌가 라는 얘기를 했었고, 세 번째는 미국, 중국 갈등이 심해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미국 빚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해결책은 미국 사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AI 버블의 해결책은 S&P 500 지수에 투자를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미국, 중국은 이제 팔란티어 같은 방산기업에 사는 걸 기사에서는 추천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추천에 대해서 조금 반대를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무슨 내용을 할 거냐면요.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 경기는 지금 안 좋은데 물가는 계속 오른다라는 이제 의미입니다. 쉽게 설명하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내 주가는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닌가, 이 두려움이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말 그대로 말씀드렸듯이 경기가 안 좋은데 물가가 올라가는 건데요. 보통 경기가 안 좋을 때는요, 물가가 내려가는 게 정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빵집이 있는데 빵이 한 개에 1,000원이에요. 근데 경기가 안 좋아졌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아, 경기가 안 좋은데 근데 우리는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아, 안 되겠다. 우리가 빵의 가격을 900원으로 내려야겠다. 그러면 아무리 사람들이 힘들어도 빵을 사겠지라고 할 수 있죠. 아니면 너무 힘들면 이제 500원까지 내려가거나 그럴 수 있겠죠. 경기가 안 좋으면 이렇게 물가가 내려가는 게 이론적으로 이게 보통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요. 근데 지금은 경기는 안 좋아지만 물가가 계속 오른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코로나 때 돈을 엄청나게 많이 풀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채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부채가 5경이라고 하는데, 제가 저번 동영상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삼성전자 100개만큼 빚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삼성전자 100개, 대한민국 예산의 100배라고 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이게 돈을 엄청나게 많이 풀어놨어요. 돈을 이제 풀다 보니까 사람들이 야, 나 돈 받았다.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요, 가방 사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찌됐든 계속 사고 싶겠죠. 그래서 다들 이제 가서 이제 가방을 사려고 하는데, 가방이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면 A, B, C가 있으면 야, 나도 이 가방 살래 했는데, 너가 이 가방 산다고? 나도 이 가방 살래. 아, 안 돼, 양보 못해 라고 하면 B가 뭐라고 하냐면요, 양보 못해? 그럼 내가 이거를 110만 원에 살게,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가방 파는 사람들이 야, 이거 쏠쏠한데? 이 가격을 110만 원으로 올릴까? 150만 원으로 올릴까? 그래도 가방이 잘 팔리니까 이 가격 올리면 돈을 더 벌 수 있잖아. 가격을 이제 올리면 이익이 난다. 그래서 그렇게 올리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현상 때문에 물가가 계속 올라간 겁니다. 예, 이해되셨죠? 이제 이거보다 이유가 더 많은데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2020년에서 뭐 2022년 뭐 코로나 때문에 그 돈을 많이 풀었으니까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모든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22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수입하고 수출이 막혀가지고 예를 들어서 곡물 있지 않습니까? 뭐 빵에 뭐 밀이라든지 특히 밀이 우크라이나에서 뭐 3분의 2는 뭐 만든다고 하거든요, 유럽에서. 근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수입 수출이 막힌 겁니다. 그래가지고 밀 가격이 올라간 겁니다. 이런 것처럼 이제 전쟁 때문에 그냥 물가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경기는 계속 전 세계적으로 안 좋지만 물가가 올라가는 현상도 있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트럼프라는 양반이 다시 대통령이 됩니다. 2025년부터 이제 무슨 이상한 짓을 하냐면요. 관세를 매겨요. 자, 이제 관세를 매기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한국에서 현대차 있죠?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대차를 이제 미국에 이렇게 보내면요. 예를 들어서 이제 20% 관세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미국인 입장에서는 원래 현대차가 1,000만 원이면 이제는 이 차를 1,200만 원에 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거는 한국 차다 보니까 야, 우리는 미국 차만 사자 이렇게 하게끔 하려고 하는 거겠죠. 근데 사실 이거는 되게 무식한 짓입니다. 왜 그러냐면 관세를 이렇게 올리면 결국에는 이제 한국 차가 1,200만 원까지 이제 올라가고, 그리고 만약 미국 사람들이 이제 한국 차를 사면 결국 돈을 지들이 더 내야 되는 겁니다. 미국인들이 돈을 더 내기 때문에 미국인 입장에서 돈을 더 쓰는 겁니다. 돈을 더 쓰기 때문에 물가가 더 높아지고 생활이 힘들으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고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게 현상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아, 진짜 트럼프에 대해서 얘기하면 정말 할 말 많습니다. 정말 너무 답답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연준이 PCE 물가 지수가 2월 후 가장 높은 숫자. 쉽게 말하자면요. 물가 지수가 2월 이후 제일 높다. 미국 물가가 점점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이거는 솔직히 사실이거든요. 제가 뉴욕에 있는 이제 물건 가격하고 뭐 그런 거를 가져왔는데요. 미국에서 가장 비싼 도시라는 거를 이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서울에서 한 달 유치원을 보내면 50만 원인데 뉴욕에서는 460만 원입니다. 월세가 서울 시내에서 원룸이 130만 원이면 뉴욕은 570만 원이에요. 그리고 서울 외곽에서는 80만 원이면 350만 원이고요.
이게 제일 충격적이었는데요. 서울 시내 30평짜리 아파트가 월세가 그 평균 290만 원이라면 거기는 1,100만 원입니다. 뉴욕은 1,100만 원이에요. 그 30평짜리 아파트가. 이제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그것만 비싼 게 아니고 그 마트에 있는 파는 모든 것도 다 비쌉니다. 서울에서 계란을 이제 4,000원에 산다면 뉴욕에서는 10,000원에 사야 되는 겁니다. 쌀도 훨씬 더 비싸고 뭐 빵도 훨씬 더 비싸고 외식값도 이제 20만 원이고 콜라, 물도 엄청나게 비싸다 보니까 아무튼 모든 게 다 비쌉니다. 이제 뉴욕에서는. 물론 말씀드렸듯이 이게 뉴욕, 미국에서 가장 비싼 도시긴 하지만 미국의 모든 주들이 정말 비싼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물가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스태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걱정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경제가 멈출 수도 있다. 사람들이 돈을 덜 쓰고 이제 물건이 비싸니까 회사가 돈을 덜 벌고 새로운 일자리도 줄어든다. 그래가지고 일자리가 줄어서 2026년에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일자리가 줄어서 2026년에 경기 침체가 와가지고 뭐 주가 떨어지잖아요. 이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때 매수 찬스입니다. 물론 이게 매수 찬스라고 해가지고 경기 침체 나오는 순간 이제 재산에 100% 바로 투자하는 거는 그거는 정말 어리석은 짓입니다. 이제 경기 침체 뉴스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계획을 해야 되냐면요. 처음에는 나는 내 재산에 한 10%만 또 투자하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내려가면 또 10% 투자하자. 또 내려가면 또 이제 10% 투자하자. 아, 너무 내려가는데? 5%만 투자하자. 이렇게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10% 투자할 때 목표 가격이 있어야 되거든요. 야, 내가 여기까지 떨어지면 이때 사야겠다. 여기까지 떨어지면 이때 사야겠다. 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요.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이 심각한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물가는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데 근데 트럼프는 뭐라고 하냐면요. 금리를 내리라고 이제 파월 연준 의장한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금리를 내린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요. 대출 받는 게 훨씬 더 쉬워진다라는 뜻이거든요. 대출을 더 받으면 기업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을 더 많이 씁니다. 돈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된다? 모든 물건 가격이 더 올라간다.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네. 그럼 금리가 내려가면 대출 받는 게 더 쉬워지기 때문에 물가가 결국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데, 말씀드렸듯이 스태그플레이션이 뭐냐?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가 올라가는 현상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금리를 내리는 게 현재 상황에서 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것을 더욱더 심하게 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요. 지금 이때가 1973년 정도 됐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확 올라갔지 않습니까? 물가가 이만큼 올라갔다는 뜻이에요. 여기 숫자를 보면 10%까지 이제 올라간 거거든요. 최근까지는 이제 많이 떨어졌지만 지금 2025년이니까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렇게까지 올라갔습니다. 쉽게 말해서 트럼프가 금리 인하하면 이렇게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것 때문에 참 이게 큰 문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그 해결책을 이제 기사에서 어떻게 제시를 했냐면요. 기사에서는 경기가 나빠도 돈을 꾸준히 버는 회사에 예를 들어서 애플, 넷플릭스, 스포티파이, 디즈니 이런 주식을 사라. 돈을 꾸준히 버는 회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는 여기서 제일 괜찮다는 회사는 개인적으로 넷플릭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진짜 꾸준히 돈을 벌고 있고 AI 버블이 온다고 해서 넷플릭스는 이제 AI하고 관계가 많이 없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회사들은 사람들이 경기와 상관없이 계속 사용하는 회사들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다들 핸드폰, 음악, 영화, 만화 같은 걸 계속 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 경기가 나빠도 돈을 꾸준히 버는 회사는 아무래도 이제 음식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이때 대부분 이제 코스트코 그 주식에 좀 투자를 많이 하더라고요. 물가가 확 올라갔을 때 이제 코스트코 주식에 사는 사람들이 이제 돈을 꽤 벌었어요. 코스트코라든지 뭐 그런 미국 주식을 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말씀드렸듯이 매수 매도 추천 아닙니다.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집, 금, 원자재 이걸 사라고 하는데요. 아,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 금은 이미 너무 비쌉니다. 너무 비싸고요. 원자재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부동산은 말이 돼요. 돈을 묶여 있으니까. 근데 부동산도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이제 현금을 최대한 마련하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매수 타이밍이 이게 딱 올 때 그때 조금 서서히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총을 쏘려고 할 때 이게 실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현금이 실탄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때. 이런 순간에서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현금을 그냥 가지고 있으면 바보라고 하는데 뭐 그것도 뭐 아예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현금을 어디다 둘 데 없으면요. RP라든지 MMF라든지 아니면 단기채라든지 단기 채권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은데요. 그 RP하고 MMF는 되게 안정적인 상품이에요. RP는 뭐 금리가 한 2% 되고 MMF도 한 2% 되는데 물론 높진 않습니다. 그래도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나으니까 단기 채권도 아마 한 금리가 3% 정도 되는데 그래도 100만 원 투자하면 시간이 지나면 얘는 102만 원이 되고 얘도 102만 원이 되고 얘는 103만 원이 되는데 아니 이렇게 조금 올라갈 거면 왜 굳이 투자하냐라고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RP에 좀 들어갔거든요. 나중에 현금이 필요할 때 그때 이제 RP를 팔아서 현금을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아무튼 자, 그래서 이제 연준은 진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는데, 와, 이 기사는 솔직히 너무 긍정적이에요. 제가 좀 이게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기사는 뭐라고 했냐면요. 연준은 스태그플레이션을 생각보다 잘 다룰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되게 무서운 말이거든요. 무슨 뜻인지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그래서 연준은 결국 경제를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거는 무슨 느낌이냐면요. 총 맞아도 돼. 결국에는 의사가 너 치료해 줄 거고 너는 좋아질 거야. 이거랑 똑같아요. 총 맞으면 어떻게 돼요? 겁나 아프지 않습니까? 이런 거랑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들었을 때 총 맞아도 뭐 나중에 괜찮으니까 괜찮아지겠지라고 하는데 사실 이 과정이 진짜 아픈 과정입니다. 그거를 이제 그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현재를 그 바라보기 위해서는 역사가 필요합니다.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1975년에 이제 이렇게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이게 물가가 왜 그렇냐면요. 이제 oil crisis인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중동 국가들이 이제 석유를 이제 다른 나라들한테 보내가지고 중동이 돈을 되게 많이 벌었는데요. 이 석유를 보내는 거를 아예 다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석유들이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간 겁니다. 근데 이제 석유가 가격이 엄청 올라갔고 기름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작동을 못 하는 거예요. 공장도 멈췄고 차도 많이 못 달리고 하니까 교통도 안 좋아서 일도 못 가고 하니까 경기가 엄청나게 안 좋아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석유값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물가도 같이 올라갔거든요. 이게 바로 첫 번째 그 미국에 있었던 스태그플레이션이었거든요. 지금은 아마 스태그플레이션이라면 역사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해결을 했는데 이제 정말 총에 맞은 듯 엄청난 고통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볼커라는 양반을 소개를 해야 되는데 그 당시 이 양반이 되게 카리스마 있지 않습니까? 이 양반이 실제로 2m였더래요. 이분이 이제 연준 의장이었어요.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요. 야, 물가 너무 심하게 오른다. 금리를 20% 올리자라고 한 거예요. 20%. 예를 들어서 10억을 대출로 돈을 빌렸는데 금리가 20%면요. 이자로 2억을 갚아야 되거든요. 이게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사실. 파월이 뭐 이때 당시 뭐 big step, giant step 얼마나 올라가는요. 빅 스텝이 제가 알기로는 0.5였고 자이언트 스텝이 0.75였고 울트라 스텝이 1%였거든요. 이 숫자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울트라라고 했고 자이언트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양반은 이때 한꺼번에 20% 올린 거예요. 울트라의 뭐 20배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대출받기 거의 임파서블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기업들이 돈을 아예 그 못 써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어떻게 됐어요? 박살이 났어요.
얼마나 경제가 힘들었으면요. 볼커가 길을 걸어가는데도 이제 총으로 위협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자기 집에 벽돌을 던져서 자기 집 유리창이 깨진 적도 있었고, 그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오일 쇼크, 아, 오일 쇼크였구나. 오일 쇼크 1, 오일 쇼크 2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금리를 20% 올렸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떨어진 겁니다. 그나마. 그러니까 욕을 엄청나게 먹었어요, 볼커가 그때 당시에는. 그런데 이제 역사는 이제 반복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만약 스태그플레이션 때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그 기사에서는 연준은 결국은 경제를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쵸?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볼커처럼 그때 금리를 20% 올린다면 우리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주가는 박살납니다. 주가는 진짜 이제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게 만약 된다면 엄청나게 그 큰 쇼크가 오는 거거든요. 이 현상 때문에 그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아, 완벽한 매수 찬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현금을 준비하라고 하거든요. 현금을 준비를 하면 이 매수 찬스에 이제 그 대비를 할 수 있으니까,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정말 두려워할 때 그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두려운데 이제 매수를 했는데 더 떨어지고 뭐 마이너스 100%까지 떨어지면 이런 동영상이 엄청나게 욕을 많이 먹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그때 매수를 하는 그 이제 습관이 돼 있어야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그냥 아무 기업 말고 안전한 미국 기업, 이때 두려워하는 거는 이해는 하는데 냉정하게 상황을 보고 조금씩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미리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런 상황이 1년 뒤에 있을 수 있고 3년 뒤에 있을 수 있고 언제 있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런 대비를 위해서 저희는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준비를 어떻게 하냐? 공부를 하면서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부는 필수입니다. 이 그 위기 때 준비를 하기 위해서. 자, 이제 다음 얘기는 달러가 약해질까봐 두려운 사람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